네, 경북 경산의 조지연입니다. 장관님 그리고 우리 공무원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최근에 그 폭염과 한파 그리고 이상기후 빈도가 많이 이렇게 생기면서 피해 규모도 많이 증가하고 있고 특히 온열 질환자도 증가 추세입니다. 고용노동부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폭염과 한파로 산재가 인정된 근로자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 작년 한 해에만 2023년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증가했고 옥외 작업이 많은 특히 건설업, 제조업 이런 분들이 온열, 한냉 질환 산재가 많이 이렇게 피해를 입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아무리 덥고 추워도 일자리가 없어질까 봐 걱정하면서 정말 무리해서라도 이렇게 이 작업 현장에 나가면서 이렇게 안타까운 그런 사고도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급식실 에어컨 설치하다가 20대 노동자가 온열 질환자로 사망했다든지 그리고 포도밭에서 일하던 분이 쓰러져서 사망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들의 피해를 지원하는 기후보험 도입이 시급하다고 보는데 오늘 업무보고 23페이지에 보면 이상기후 피해를 신속 보상할 수 있는 기후보험 도입 추진 그리고 내년 시범사업을 거쳐 단계적으로 확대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관님, 이거 내용 다 확인하시고 업무보고에 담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거 예산 얼마나 확보했습니까?
우선 내년에 연구 용역비로 3억 원 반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 업무보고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내년 시범사업을 거쳐 단계적 확대. 그러니까 연구 용역비 3억 들어있는 건 알고 있는데 그게 기후대응 기금에서 3억 원을 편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여기 제가 지난달 기후보험과 관련된 토론회를 주최하면서 받은 자료에도 보면 시범사업을 하고 본 사업을 하겠다라고 단계적 확대를 하겠다고 되어 있는데 시범사업에 보면 공공건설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우선 시범사업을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편성된 3억 원으로는 기후보험 체계 기반 마련 및 시범사업 연구 용역에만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이 공공건설 근로자를 대상으로 사업을 못하는 거죠. 그 돈으로는. 그 예산으로는. 그렇죠?
네, 어쨌든 이 일의 주무는 노동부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취지를 살려서
이게 환경부에서 3월부터 기후보험 도입 방안 마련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 이해 뭐 업계라든지 이런 전문가들을 구성해서 협의체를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건 갑자기 노동부가 한다는 겁니까?
아니, 노동부가 이제 2시간 일하면 뭐 20분 쉬게 하고 뭐 이런 주문은 노동부가 하지 않습니까? 다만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운 기업들 이런 데는 그 일종의 기후보험 형식으로 지원해주는 방안들을 저희가 검토해야 되는데요. 기후 적극적 대응 차원에서 검토해야 될 일로 노동부랑 협업해야 될 과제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인사청문회 당시에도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하셨는데 아직까지 검토만 하고 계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기후대응기금이 내년 1월 1일부터 기재부에서 환경부로 넘어옵니까?
1월 1일부터 넘어옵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적극적으로 편성을 하셔서 최대한 시범사업, 공공건설 근로자의 당초 환경부에서 계획했던 공공건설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은 해볼 수 있도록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해 주시고, 저 역시도 기후위기 취약계층 정의를 신설한다든지, 그리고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기후 관련 보험 개발 지원이라든지 보급사업 이거를 지원할 수 있도록, 기후대응기금으로 피해를 보상할 수 있도록 탄소중립기본법을 개정안을 발의를 하긴 했었는데, 이 법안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되 환경부에서 그러니까 책임지고 해야 할 일들을 기후대응기금
네. 네, 돌아가서 살펴보고 내년도에 좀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과제가 있으면 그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조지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정혜경 의원님, 네, 질의해 주십시오. 그런가?